와, 뭐 이거 비가 엄청 오네요. 네, 안녕하세요, 제리보이입니다. 지금은 강원도에 가고 있는데 하늘에서 물을 들이붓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봄비가 정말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습니다. 그래도 저는 캠핑하러 강원도로 갑니다. 아, 근데 이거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캠핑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아우. 자, 체크인을 하고 이제 캠핑장으로 올라갑니다. 와, 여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자연휴양림이에요. 비가 와서 더 운치가 있네요. 아, 너무 좋다. 비는 여전히 많이 내리네. 노란색 병아리가 됐습니다. 좀 귀엽지 않나요? <laughs> 자, 비를 맞으면서 오늘 하루 있을 저의 데크 자리로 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항상 올 때마다 냄새부터가 달라. 한숨 한숨 쉴 때마다 폐가 깨끗하게 정화되는 느낌이에요. 이제 제가 오늘 있을 116번 데크에 도착을 했고요. 여기가 또 view가 나름 괜찮습니다. 잣나무 숲을 쫙 굽어볼 수 있는 약간 이 캠핑장의 중간 정도 언덕 위에 위치한 데크입니다. 다 붙이는데 성공했습니다. 이제 텐트만 치면 끝! 새 텐트를 하나 질렀어요. 그래서 개시하는 날입니다.
이제 세팅을 다 마쳤습니다. 다행히 아까 처음에 왔을 때는 비가 막 내리더니 지금은 좀 그쳐서 약간 잔잔하게 내리고 있습니다. 아주 딱 좋아요. 오늘 세팅해온 것들 조금 보여드리면 헬리녹스 테이블 1이랑 헬리녹스 체어 제로 라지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. 텐트는 요게 오늘 처음 피칭한 겁니다. 이 텐트 이름은 서밋 울프라고 불리우는 거고요. 싱글 원인데 약간 독특하게 생겼어요. 첫 피칭이라 텐트 느낌은 나중에 제가 기회 되면 리뷰를 하고요. 그 안에 세팅을 이렇게 해놨고요. 오늘 또 재미난 거 가져왔습니다. 짠! 반스 아이스박스 열려라. 제 식량 창고입니다. 요거를 예전에 반스 그 운동화를 샀을 때 사은품으로 받았는데 안 쓰고 있다가 이번에 한번 가져왔어요. 예, 멀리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고요. 굉장히 오늘은 미니멀하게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청태산 자연휴양림은 제가 다녀본 자연휴양림 중에서도 top3 안에 들어가는 자연휴양림이거든요. 그 자연휴양림이라는 단어에 딱 맞는 그런 캠핑장입니다. 또 제가 좋아하는 곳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려야겠죠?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모습이 청태산 자연휴양림의 전경인데요. 감이 오지 않으시나요? 이 빽빽한 잣나무 숲 아래에 그 데크가 배치되어 있고, 이 가장 좋은 점이 이 아래서부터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서 어느 곳에 있든지 이 view를 아주 멋있게 볼 수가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이곳 자연휴양림의 사이즈 자체는 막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데크가 한 20개 정도? 예, 그 정도 있고요. 지금 제가 제일 거의 끝에까지 올라왔는데 여기가 제일 높은 명당 자리입니다. 이 121번 데크인데 여기에서 보면은 이렇게 전경이 쫙 보이는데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이 잣나무 숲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오늘은 비가 와서 그런지 데크가 많이 비어있네요. 예약할 때는 완전히 꽉 차 있었는데. 제가 한 6년 전인가 여기 자연휴양림에 와서 캠핑을 하고서 그때 너무 반해가지고 이 다 좋은데 한 가지 조금 단점이 있었어요. 그게 뭐냐면 화장실, 샤워실 개수대가 굉장히 낡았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신축으로 개보수를 했다 그래서 한번 구경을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게 새로 진 건물인데 여기 안에 이제 개수대랑 이런 게 있을 것 같고요. 개수대는 여기 그냥 밖에 있는 건가? 물 나오는 거 보니까 그냥 개수대를 이렇게 야외에 뒀나 보네. 오, 전자레인지 있고.
야, 완전히 새 걸로 줬구나. 깨끗하다, 깨끗해. 예, 변기도 깨끗하고 화장지도 있고. 여기는 샤워실을 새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게 저는 오늘 온수 샤워를 신청을 안 했거든요. 그래서 들어갈 수는 없는데 이 안에도 꽤 깨끗하다고 하네요. 그리고 온수도 굉장히 잘 나오고요. 예전에 샤워실이랑 화장실은 정말로 열악했거든요. 정말 코딱지만한 건물에 <laughs> 솔직히 좀 쓰기 약간 싫을 정도로 약간 <laughs> 그런 건물이었는데 완전히 싹 다 뜯어 고쳤네요. 이 정도면은 뭐 합격입니다. 합격. 주차장인데 아스팔트가 좀 색깔이 다르죠? 시멘트로. 여기가 원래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있었던 건물이 있었는데 그거를 싹 다 철거를 해버리고 여기에다가 아주 새삥으로 깔끔하게 잘 지었네요. 칭찬합니다. 칭찬해. 말씀 안 드린 정말 가장 큰 장점이 하나 있네요. 바로 뭐냐? 혜자스러운 가격이죠. 여기는 1박 하는데 단돈 15,000원. 요즘에 이 가격이면은 다른 캠핑장에서 4시간 있고 퇴실해야 될걸요? <laughs> 자, 오늘의 저녁이 완성됐습니다. 딱 지금 이 비 내리는 봄비에 맞춰가지고 두부김치 그리고 막걸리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지금 때마침 그쳤던 비가 다시 내려가지고 이 막걸리 먹어야 될 타이밍이에요. 아, 진짜 맛있겠습니다. 빗소리가 안주네요, 안주. <laughs> 막걸리 한잔 하시죠. 짠! 아, 이제 본격적으로 두부김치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최고인데? <laughs> 됐다. 이게 바로 삼합 아니겠습니까? 삼합. 삼합입니다, 삼합. 아, 이거는 원샷 안 할 수가 없네요, 지금. 추워가지고 텐트 안으로 급하게 피신 아닌 피신을 했습니다. 여기 청태산 자연휴양림은 여기만의 좀 특징이 있는데 여기 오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조용하세요. 여태까지 여기 한 5번 와봤는데 올 때마다 주변에서 시끄러운 캠퍼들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주변에 데크에 이 캠퍼분들이 많이 계신데 진짜 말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. 근데 여기 오시는 분들은 좀 캠핑 매너가 굉장히 좋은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잠들기 아쉬우니까 추억의 간식을 하나 먹고 자려고 합니다. 짠! 바로 쫀디기 쫀디기 쫀쫀디기디기.
타는 것 같은데? 어우씨. 오, 안돼 안돼. 아씨. 에이씨. 그냥 먹어야지. 이게 생각보다 하기가 쉽지 않은 음식이네. 에이씨, 자꾸 타네. 에이, 이 정도면 됐을 것 같은데요? 먹어봐야겠다. 흑맥주 준비했습니다. 자, 흑맥주. 아, 쫀디기가 원래 이렇게 맛있었나? 응? 아, 쫀디기 정말 오랜만에 먹는데, 아, 맛있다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쫀디기가 뭘로 만든지 혹시 아세요? 소맥분, 백설탕, 옥수수 분말, 물엿, 마가린. 맛있는 건 다 들어가 있네. 어우. 아, 진짜 이 쫀디기 먹으니까 예전에 초등학교 때 먹던 간식들이 생각나요. 밭두렁이라고 있었고, 아폴로? 이렇게 빨대 같은 걸 이렇게 쭉쭉 빨아먹는 그 이상한 가루 같은 그게 있었는데 그것도 진짜 맛있었던 것 같고, 뭔가 맛있다기보다는 기괴한 맛의 과자들이 좀 많았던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아, 10시가 넘었습니다. 상당히 조용하고 고요하고 뭐 딱히 할 게 없어서 이제 저도 이 빗소리와 함께 잠들까 합니다. 사실 추워가지고 침낭에 들어가고 싶어요. <laughs> 5월 초인데 이렇게 추울 줄 생각도 못했는데 아직도 동계 침낭을 가지고 왔습니다. 침낭 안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자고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럼 굿밤 되세요. 어우, 춥다 추워 진짜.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진짜 어제 밤에 추워가지고 <laughs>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와, 최저 기온이 1도까지 내려갔습니다. 와, 패딩이나 이런 거를 안 갖고 와가지고 <laughs> 지금 5월 초인데 설마 그 정도까지 춥겠어 했는데 판단 착오였습니다. 지금 추워가지고 따뜻한 음식 이렇게 빨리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한 잔이 이렇게 좋을 줄이야. 어씨, 탔다, 씨. 탄 호떡. 너무 탔으니까 안 탄 것처럼. 오늘의 아침 한상 완성입니다. 맛있겠다. 타디탄 탄 탄 탄 호떡. 아, 호떡에서 불향이 느껴집니다. <laughs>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? 이거 직화구이라 생각하고 먹으니까 <laughs> 맛있네. 아, 근데 이렇게 이 숲 안에서 약간 차가운 공기 속에 있으니까 이 뱃속까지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굉장히 상쾌합니다. 그리고 딴 것보다 주변에 새소리가 이렇게 잔잔하게 멜로디를 내주는 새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. 아, 좋습니다.
자, 이제 모든 정리를 마치고 저는 퇴실을 합니다. 제가 또 캠핑장을 떠나니까 햇살이 <laughs> 조금씩 비추고 있어요. 요즘에는 날씨 파괴 요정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올 때는 비 오고 제가 떠나면 해나고. 그래도 어제 오늘 해가지고 아주 낭만 있는 봄비 캠핑을 제대로 즐겼습니다. 또 제가 좋아하는 이곳 청태산 자연휴양림에서 1박 할 수 있어가지고 힐링되는 하루였던 것 같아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요. 저는 또 즐겁고 재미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뿅!